검찰이 이른바 명태균 게이트를 처음 폭로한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 강혜경 씨를 조사한 데 이어 오늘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명태균 씨를 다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. 미래한국연구소의 김태열 전 소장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는데요. 이 세 명의 조사 내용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과 관련돼 있습니다. 이재경 기자입니다.
서울중앙지검 명태균 의혹 전담수사팀이 이틀째 출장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첫날 강혜경 씨에 이어 둘째 날은 김태열 전 미래한국연구소 소장과 구속된 명태균 씨를 차례로 소환 조사했습니다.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구속돼 재판에 넘겨진 명 씨는 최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추가됐습니다.
피의자 신문조서 우리가 정보공개 청구하려고 하면서 사건 번호하고 그 죄명을 알았습니다. 예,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이제.
강 씨와 김 씨는 참고인, 명 씨는 피의자 신분인데 세 명 모두 오세훈 서울시장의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에 대해 조사를 받았습니다. 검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오 시장의 후원자였던 김한정 씨가 명 씨가 실질적으로 운영한 것으로 알려진 미래한국연구소에 비공표 여론조사 대가로 삼천삼백만 원을 대신 낸 걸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강 씨는 명 씨가 오세훈 시장을 세 차례 이상 만난 걸로 알고 있고 비공표 여론조사 결과도 오 시장에게 직접 전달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취지로 검찰에 진술했습니다.
뭐 불법 위반인지는 저희가 뭐 어떻게 정보 출처를 확인할 수는
이때까지 그 명태균 씨가 일을 했던 성, 성향상 그 오세훈 씨한테도 오세훈 시장한테도 직접 전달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.
검찰 수사가 오세훈 시장 쪽 의혹에 집중되는 모양새인데 정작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은 질문조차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명 씨와 강 씨 측은 그동안 대립 상태에서 공방을 벌여왔습니다. 하지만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한 미온적인 검찰 수사와 특검 필요성에 대해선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
이 사건의 핵심은 윤석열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인데 아직까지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걸 보면 어, 왠지 이 사건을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의문을 강하게 에, 품을 수밖에.
없. 이 사건의 본류라고 할 수 있는 뭐 피청구인이나 그의 배우자에 대해서는 조사를 좀 진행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. 용기 있게 그쪽까지 본류까지 좀 치고 올라갈 수 있기를.
한편 홍준표 대구시장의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과 관련해선 대구지검에서 수사가 이뤄질 거라고 강 씨 측 변호인이 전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 명태균 의혹 전담수사팀은 창원지검에서 이틀에 걸쳐 구속된 명태균 씨를 불러 조사하고 오는 십 일에는 서울중앙지검에서 강혜경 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.